한화시스템은 방산전자와 전투체계를 전문으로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레이더와 지휘통제 시스템이 핵심 사업입니다. 현대 전장은 무기의 성능보다 정보와 연결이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레이더는 적을 탐지하고 전투체계는 정보를 통합합니다. 한화시스템은 AESA 레이더처럼 고난도 전자 기술을 보유합니다. 이 기술은 전투기, 함정, 지상 방공 체계에 적용됩니다. 방산 전자 사업은 국가 단위 수주로 진행되어 계약 기간이 깁니다. 한화시스템은 방산뿐 아니라 위성, 우주, 유에이엠 등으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실적은 프로젝트 일정에 따라 분기별 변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종합하면 한화시스템은 전장을 보게 하고 연결하는 방산 전자 기술을 기반으로 국가 방위와 미래 항공우주까지 아우르는 첨단 방산 시스템 기업입니다.